가운데, 가운데 또 일로, 일로, 일로 아빠 따라와.
아빠 저기 저기.
저기 싸운다. 도망가, 도망가, 빨리, 빨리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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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따라와, 빨리, 빨리 따라와, 빨리 따라와, 빨리 따라와.
<laughs>
저기 싸운다. 우린 도망다니자. 아빠 따라와.
우리는 <laughs>
여기 숨어, 여기 숨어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조용해.
조용히 해.
야, 총 쏘지 마. <laughs> 총 쏘지 마.
왜?
야, 총 쏘면 있는지 알잖아.
어디?
숨어, 숨어.
여기.
숨.
<laughs>
웃지 마. 야, 야, 가잖아. 꺼졌다. 왜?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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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가만히. 아빠 어디?
아, 지안이 거기 있네. 아빠 여기 있다. 움직이지 마. 아, 두 팀 남았어. 셧다운이야. 아! 지안이 거기 있어. 움직이지 마.
알겠어.
움직이면 안 돼.
무서워.
온다, 온다, 온다. 신이 온다.
<laughs>
<laughs>
있는데? 아빠 여기 뽀글뽀글.
아빠한테 와. 빨리, 빨리. 아빠한테 넘어와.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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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빨리 숨어.
여기 불 온다, 불, 불, 불. 불 온다.
숨어, 숨어, 숨어. 같이 공격해야 돼. 공격해라!
와! 아, 오케이, 오케이!
<laughs> 넘어가, 넘어가. 그래도 2등 했어.
어?
어? 점수 먹었어. 점수 7점.
2등, 2등. <laughs> 좋아졌어.
<laughs> 쉬었다, 어?
노란색, 나 노란색, 노란.